그 다음에 큰 리드, 단거리 스킬로 큰 리드, 압도적 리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쓰지 마세요. 그냥 지금도 못 쓰고 아마 1년 후에도 못 쓰실 거예요. 왜냐면은 선두 이하되고 후방과의 차이가 5마신 이상입니다. 이 5마신 이상을 띄운다는 것은 솔직히 뭐 스킬이 연속으로 막 7개가 발동을 해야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큰 리드는 좋지 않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요. 바짝 붙기는 쓸만합니다. 이게 종반에 후방에 있으면 스퍼트하기가 쉬워지는 거라서요. 마일 스킬 중에 5개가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마일 선입, 마일 추입, 이제 이런 애들이 쓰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적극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일 레이스 초반에 전방에 있으면 차이를 벌리기가 쉬워진다는데요. 이게 순위가 1등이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1등을 할 수 있다, 얘가 말딸을 뭐 도주로 키워서 1등하게 만들 수 있다 하시면 배우셔도 돼요. 근데 그거 못할 거면은 그냥 배우지 마세요. 스포 아깝습니다. 기어 시프트는 차라리 적극책을 배우시는 것보다 기어 시프트를 배우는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은 레이스 중반에 전방에 있으면 빠져나가기가 쉬워집니다. 전방에 있으면 발동한 스킬이에요. 그래서 조건이 엄청 없죠. 그 다음에 템포 업이랑 킬러툰입니다. 그 어떤 캐릭터인지 상관없고요. 1등 시킬 수만 있으시면 찍으셔도 됩니다. 템포업이랑 킬러툰은 중거리 스킬인데요. 레이스 중반에 순위 비율이 50% 이하일 때 발동한 스킬로 배패전 지속 시간이 엄청 짧습니다. 0.95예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직선 달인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장거리면은 두 번 발동할 가능성도 있는데 이거는 중반에 발동한 거라서 또 발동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스킬이 처음에는 잘 안 찍어요. 그냥 스킬 스포 남으면 찍으실 거예요. 진짜 스포 남으면. 근데 배패 후로는 이제 이게 2.4초로 바꿔줘서 지금 에콘드로 파사 있죠? 걔가 엄청 떡상을 합니다. 나중에는 킬러튠 때문에. 물고 늘어지기입니다. 이거는 최종 코너에서 추월당하면 다시 추월하기가 쉬워진 스킬인데요. 이거는 보험용 스킬이에요. 보험용. 추월을 당해야 돼가지고 이제 리드킥 장거리 스킬입니다. 레이스 종반에 무작위로 선두일 때 발동한 스킬인데요. 후반과의 차이가 3마신입니다. 그래서 버리시면 되겠고요. 안쪽 코너 옆으로는 최종 코너일 때 발동한 스킬로 장거리일 때 최종 코너에 진입했을 때 코너 가장 안쪽 레인에 위치했을 때 쓴 스킬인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최종 코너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최종 코너는 가속을 걸어줘야 될 시기가 많거든요. 근데 속도 스킬 발동하면은 그냥 무효가 돼버리니까 경기장 보고 찍으시는 것을 좀 권장드리고요. 이제 추격 같은 경우에는 좋은 스킬이에요. 지속시간 3초, 속도 0.15, 거기에다가 종반에 순위가 상승하면은 발동한 스킬로 선입이나 추입 있으면 엄청 좋죠. 추격 잘 씁니다. 그 다음에 더트 스킬이 있는데 이거는 뭐 관심 있는 사람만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도주 스킬입니다. 선두 프라이드입니다. 레이스가 5초가 지나야 되고 배패 전에는 레이스 초반에 순위가 하락해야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추월 당했을 때 쓴 스킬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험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보험용. 그 다음에 빠른 걸음 탈출술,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도주가 쓰고요. 그 다음에 레이스 중반에 무작위로 발동을 하고 순위 비율 50% 이하니까 전방에 있는 애들이 발동을 하는 겁니다. 아, 좋아요. 이거 탈출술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 스킬은 선행 스킬이 엄청 부실하죠. 보시면은. 게다가 선행 직선이랑 선행 코너 준 애도 보시면은 선행 직선은 토카이티원 에콘드로 파사가 주고요. 선행 코너는 뭐 니시노플라우랑 메이쇼토도가 줘요. 그래가지고 선행 스킬이 받아오기가 엄청 힘듭니다. 그래서 무속가금이 처음에 선행을 하면은 자꾸 지는 이유가 스킬을 받아올 데가 없어요. 그래서 선행 생각보다 너무 약하고 거기다가 선행이 페널티가 있으니까 스탯을 더 올려줘야 돼가지고 선행을 하시면 많이 질 거예요. 그래서 선행은 그냥 핵가금이나 쓰시고요. 솔직히 선행 핵가금도 안 써요. 그냥 선행을 버려요, 사람들이. 그래서 선행은 너무, 너무 부실하다는 거 알아시면 됐고요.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게 빠져나갈 준비, 스피드 스터, 최종 코너에서 무작위, 속도가 올라가는데 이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최종 코너가 가속이랑 겹쳐있지 않은지. 그 다음에 선입입니다. 선입 10만 마력, 오르막 때 발동한 스킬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오르막 때 발동한 스킬. 모든 경기장 오르막이 있죠. 그래서 그 오르막이 어디인지 보셔서 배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치 선정 밀어붙이기로 이제 이것도 생각보다 잘 써요. 레이스 중반에 속도가 상승하는 건데 순위가 50% 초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입, 딱 봐도 선입 쓰라고 나온 거죠. 50% 초과니까. 그래서 이거 잘 쓰고요. 외곽 추월 준비가 있습니다. 최종 코너 진입, 코너 안쪽 레인에 다른 우마무스가 있을 경우에 쓴 스킬인데, 예, 캐릭터 맞춰 키우기가 힘들죠. 그래서 인자작을 하고 그 흰색 인자 막 받아와서 그거를 키우는 말, 중심적으로 키우는 말한테 막 주는 거예요, 인자를. 이렇게 말 깎으면 되거든요. 도주 따로, 선행 따로, 선입 따로, 추입 따로. 좀 많이 힘들겠죠? 처음엔 좀 많이 힘들 거예요. 그 다음에 용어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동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레인 안쪽에 다른 우마무스가 있어야 되거든요. 게다가 순위가 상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좋은 픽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선입이면은 보통 외곽으로 돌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발동하기가 쉬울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선입이면은 무조건 밖에 있으니까. 그리고 추입 스킬입니다. 추입 스킬 중에서 이른 계략, 이거 쓸만합니다. 레이스 중반 때 순위 비율이 50% 이상일 때 쓴 스킬인데 5등에서 9등까지일 때 발동한 스킬인데 잘 씁니다. 좋아요. 뭐 고르시 같은 애들이 쓰면 엄청 좋죠? 중반에 속도가 오른 스킬이니까. 그 다음에 뛰어난 작전, 레이스 종반에 무작위로 발동한 스킬인데 거리상 위치 배분은 75%. 이거는 뭐 75%라서 좀 애매한데 이때가 그냥 가속 구간만 아니면은 쓸만합니다. 속도도 괜찮고요. 그리고 지속시간 3초라서.